여러분, 피부에 뭐 바를 때 이거 바르고 저거 바르고 피부 생각하다 보니까 여러 개를 바르게 되잖아요. 근데 그럴 필요 없는 세럼이 있더라고요. 궁금하시죠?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짠! 셀라딕스의 바나나 PDRN 2X 세럼입니다. 이게 셀라딕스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상인데요. 이 세럼을 바나나의 B를 따서 BDRN 세럼이라고도 한대요. 피디님 BDRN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릴스를 보는데 바나나 세럼이 어떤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런데 요즘 외국 인플루언서 분들도 얼굴에 바나나를 바르는 게 막 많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제품 이름을 처음 들었을 때 저도 바나나? 약간 이랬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바나나가 아니라 잘 익은 바나나를 보면 갈색 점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슈가 스팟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나온 효모로 만든 식물성 PDRN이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PDRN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바로 이 바나나 PDRN 2X 세럼, 즉 BDRN인 거죠. 피부 재생으로 유명한 PDRN은 아시죠? 그런데 그게 연어에서 추출한 거잖아요. 기존 PDRN 분자량은 대부분 모공보다 훨씬 큰 사이즈라서 피부에 흡수되기 굉장히 좀 어렵다고 해요. 그런데 이 BDRN, 연어의 PDRN 대위는 20분의 1 이상의 분자 크기로 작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모공보다 작아서 흡수율이 엄청 높대요. 그래서 굳이 여러 개를 바르지 않아도 흡수가 쫙 되니까 이 세럼만 발라도 되는 거죠. 다들 흡수율 높이려고 뭐 MTS나 니들샷 제품 이런 거 많이 쓰시잖아요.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성분이 인체 DNA 구조랑 되게 비슷하고 피부의 작동 원리까지도 비슷하대요. 이게 핵심의 DNA 성분으로 고함량 2% 이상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극도 없고 효과도 좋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임상실험 결과 밀도와 속광, 잡티, 요철 개선은 물론이고 모공을 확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됐다고 해요. 이 세럼 하나로 겉은 매끈매끈하고 속은 촉촉하고 탄탄한 피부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나나 PDRN이라서 그런지 아직 안 짰거든요? 근데 진짜 바나나 냄새가 나요. 그리고 원래 PDRN 제품들이 냄새가 좀 역해서 억지로 발랐는데 이거는 거부감이 없고 좋은 것 같아요. 얘를 이렇게 짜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르면서 느껴지는 게 보통 PDRN 제품은 좀 무거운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게 좀 바르고 나면 답답해지잖아요. 근데 얘는 가볍게 펴발라지고요. 촉촉하면서 제가 느낀 건 지금 뭔가 수분감이 굉장히 오래 남아요. 금방 발라져서 금세 좀 날아갈 줄 알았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신기하다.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바나나 기반 성분이잖아요. 그럼 뭘까요? 바로 비건 제품.
동물성 원료에 비교했을 때 알러지 위험이 낮으니까 안심하고 쓸 수 있다는 겁니다. 피부가 민감성이신 분들을 포함해서 지성 그리고 수부지, 복합성인 분들에게도 모두 딱 맞는 제품이라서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세요. 최애템으로 등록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겉은 매끈, 속은 탄탄한 피부 원하신다면 셀라딕스의 바나나 PDRN 2X 세럼 단 하나로 쉽게 피부 관리해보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진짜 이게 여러 개 바를 필요 없이 이것만 써도 될 것 같은데? 써보니까 너무 좋아. PDRN 말고 약간 올해는 BDRN 유행하는 거 아니야? 피부 관리한다고 이것저것 바르다가 지치신 분 손!
아, 기본이죠, 기본.
이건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럴 것 같은데요?
맞아요. 탄력용 따로, 모공용 따로, 보습 따로.
맞아요.
시간 너무 잡아먹잖아요. 그래서 하나만 발라도 괜찮은 제품 없나 하고 찾아봤는데 딱 있더라고요. 가져왔습니다. 바로 셀라딕스 바나나 PDRN 2X 세럼이에요.
잠깐만요. 바나나요? 바나나를 얼굴에 바른다고요?
아니, 바르긴 바르는데 그냥 바나나가 아니라 잘 익은 바나나가 갈색점 있잖아요.
아.
네.
그게 슈가 스팟이라는 건데 거기서 추출한 효모로 만든 식물성 PDRN인데 그래서 BDRN이라고 불러요.
아, 바나나.
신기하다. 아니 뭐 연어 뭐 이렇게 해서 PDRN은 들어봤는데 BDRN은 저는 또 처음 들어봐요.
네.
뭐가 다르죠?
일단 분자 자체가 크기가 다른데요. 연어 PDRN보다 20배 이상 작고 모공보다도 작아서 흡수가 엄청 잘 된대요.
그럼 니들 샷 같은 도구도 필요 없이 이것만 발라도 흡수가 엄청 빠르겠네요.
거기다 바나나 유래 성분이 사람의 DNA 구조와 유사성이 높아요. 그래서 자극도 거의 없고요. 피부 세포 대사 리듬과 유사해서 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피부 트러블 일단 안 나겠다. 그리고 굉장히 민감한 사람도 괜찮을 거고 너무 좋은데요? 이 발랐을 때 느낌이 어때요?
이게 정말 딱 발라도 괜찮을 정도로 효자템은 일단 흡수가 너무 빨라요. 이게 바르고 피부결이 정돈되는 시간이 굉장히 짧고 다음날 속광 차는 게 달라요. 그리고 꾸준히 써주면 훨씬 좋은 게 잡티나 요철, 모공 효과가 훨씬 좋아요. 그리고 지금 이 바나나 향.
와, 이거 진짜 뭐
진짜 바나나 향.
진짜 바나나 우유 냄새 나.
진짜 바나나 향이다. 이거 저 뭐 어지간한 앰플들 기능은 다 있는 것 같은데요?
대박이다.
근데 보통 그러면 제형이 엄청 무겁던데 얘는 되게 가볍다.
맞아요.
완전 가벼워요.
근데 이게 진짜 진짜 좋은 게 발림성이 좋아서 일단 화장이 밀리지가 않고, 예.
그거 중요해. 예.
그리고 제형 자체가 오히려 수분감이 있어서 무겁다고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거기다가 비건 제품이라고 하니까 알러지 위험이 적습니다.
아.
와, 그러면 민감성 피부도 쓸 수 있겠네요. 근데 전 PDRN 좋긴 한데 향이 조금 취향이 아니라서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럼 채연 씨는 이거 좋아하실 것 같은데 바나나 향이 나서 되게 부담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 저도 쓰고 좋으면 주변에도 선물을 좀 해줘야겠어요. 진짜 피부 관리할 때마다 귀찮았었는데 이제 루틴 확 줄일 수 있겠다.
하나만 발라도 되니까 저도 애용을 해봐야겠습니다.
일단 저 이거 샘플을 좀 가져가면 안 될까요? <laughs> 너무
<laughs>
제가 챙겨드리겠습니다.
궁금해.
네.
<laughs>
귀찮은 루틴을 줄이고 하나로 all care 가능한 고기능 세럼을 찾고 있다면 셀라딕스 바나나 PDRN 2X 세럼 꼭 써보세요.